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지금 인터넷을 통해서 함께 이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교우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에 도착했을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물음에 제자들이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게 되지요. 사람들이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라면서 소문을 들려줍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렇게 물어본 진짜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것 같아요. 남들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가장 가까이 있는 이 제자들의 속마음을 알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물어보시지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기다렸다는 듯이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큰 칭찬을 하신 다음에 십팔 절에서부터 그 유명한 축복의 약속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줄 텐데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무엇이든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약속을 해주십니다. 아, 교회에 주어진 놀라운 축복이죠. 그런데 저에게 오늘 이 복음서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우리가 교회력에 따라서 말씀을 보고 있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이지만 이번 주간에 이리도 우리에게 절실한 말씀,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닐까 하면서 그 마음으로 묵상을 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을 우리가 되돌아보면 교회에 대한 사회의 시선이 정말 우리나라가 세워진 이후로 이렇게 흉흉한 때가 있었을까 싶었을 정도로 우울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주님의 말씀에 비춰서 본다면 또 달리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참된 교회와 거짓 교회, 참된 신자와 거짓 신자, 즉 알곡과 가라지를 나뉘는 그런 시간이고, 알곡에게는 하나님의 창고로 들어갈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것 같다고 하는 그런 진리를 또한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주시는 그런 묵상의 포인트는, 그러면 우리에게 과연 교회란 무엇일까? 그리고 교회의, 교회의 주인은 도대체 누구일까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깊게 묵상하도록 우리를 잡아챕니다.
우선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제일 먼저 고민을 해야 될 주제는 왜 하필 베드로의 고백이었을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찌 보면 베드로의 태도 그리고 예수님의 이 칭찬은 그리 놀랄 만한 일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으실 적에 가장 먼저 모았던 그 그룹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베드로였지요. 그리고 열두 사도들 중에서도 가장 열성적인 제자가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여하면서 예수님 곁에서 일을 도왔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이니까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베드로는 우등생 중에 우등생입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예수님 곁에서 많은 것을 체험하며 많은 것을 듣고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사회에서 외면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아파하면서 들어주고 어루만져주던 예수님이 가진 그 자비의 성품을 바로 곁에서 보았고, 정의에 대한 날카로운 설교를 하는 예수님의 그 말씀도 귀로 들었고, 귀신을 쫓아내는 초자연적인 기적도 바로 옆에서 체험을 했고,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이는 그 빵을 먹이던 그 자리에서 함께 빵을 맛보던 사람도 베드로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친 바다 한가운데 빨려 들어갈 때 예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맞잡아 보았던 것도 바로 이 베드로지요. 이렇게 베드로는 눈으로, 소리로, 맛으로, 그리고 손으로 시각, 청각, 미각, 촉각 할 것 없이 자기가 가진 모든 육체의 오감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배웠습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매우 훌륭한 예수님의 학생이고 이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그리 낯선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복음서 말씀에서 주님이 이 베드로를 칭찬하는 대목을 가만 들어보면 주님이 칭찬하는 대목은 학생으로서 가진 그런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다. 여기서 혈육이라고 하는 것은 즉 너의 육체와 너의 경험이 아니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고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모든 것을 알게 한 이는 너의 생각과 오감과 너의 지식, 너의 육체가 아니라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늘 제한된 지식과 경험 안에서 모든 사물을 판단하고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제한된 시각, 제한된 소리, 제한된 맛, 제한된 촉각을 통해서 모든 것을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해주시는 이 축복의 말씀을 가만 들어보면 주님의 관심은 우리의 생각, 오감의 그 기준한 그런 판단이 아니라 그곳에 바로 하나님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이 사람과 같이 있는가라고 하는 그 진리 하나만 주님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감각과 체험은 늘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불완전한 감각과 이성, 우리의 지식에 제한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라고 하는 이 진리는 우리를 늘 겸손하게 만듭니다. 하늘의 소리를 직접 들은 사람도, 죽을 병에 걸렸다가 치유되는 기적을 체험한 사람도, 환상 가운데서 매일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그런 사람도 그 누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체험, 그것이 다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신뢰하고 이것만이 충분하다라고 하면서 자만하며 삽니다. 이것이 교만이죠. 이런 교만이 교회 안에 괴물을 만들어 내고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광장 한가운데 사람들을 선동하면서 하나님 너 까불면 나한테 죽어라고 하는 말을 거침없이 내뱉는 그런 바보 천치에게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이며 신비한 능력을 자랑하고 갖은 체험을 다 해보았다고 사람들을 미혹하면 너무 쉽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 것처럼 열광합니다. 왜요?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기대는 그 신뢰가 우리의 오감, 우리의 지성, 그런 곳에 늘 기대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감각적인 것, 강력한 권력에 우리의 나약한 이성은 그렇게 구부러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를 향한 이 칭찬은 혈육이라고 하는, 혈육으로 표현되는 우리의 체험이나 지식, 능력, 권력 같은 게 아닙니다. 주님의 관심은 그런 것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죠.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삼 절 말씀은 오늘 복음서, 교회력 복음서 말씀이 시작하는 첫 번째 구절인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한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하지요. 이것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도시가 참 특이한 도시예요. 구약 시대에는 이 도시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았었는데 이곳에서 이 가나안 사람들이 풍요의 신인 바알 신을 섬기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도시는 로마의 황제에게 헌정되는 헌정 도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이 도시라고 하는 것은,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것은 풍족하고 화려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 주인 되는 그런 땅입니다. 그런데 이런 풍족하고 화려하고 힘이 있는 사람이 살아가고 그런 배경이 되는 이 도시 한가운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도착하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라고 하는 말씀을 묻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지금 그 도시의 분위기와 무척이나 또렷하게 대비가 됩니다. 풍요와 쾌락, 권력의 도시 한가운데 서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쩌면 무척이나 초라하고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이 도시는 감각적이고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매력이 있지만 주님이 이제껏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과 주님의 행동들, 주님의 여정들을 본다면 그 정반대의 방향으로 예수님은 질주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말씀을 우리는 이십 절까지 말씀만 읽었지만 이십일 절부터 이렇게 읽어보면 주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이 도시에서, 이 화려한 도시에서 해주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고 하니 나 이제 곧 죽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수난에 대한, 수난과 죽음에 대한 예고가 몇 차례에 걸쳐서 나오지만 가장 먼저 나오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누구도 이런 말씀을 이런 도시 한가운데서 듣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교회와 예수님 자신의 그 운명이 바로 이 길 위에 있다는 것을 들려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바로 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부터 아주 긴 이야기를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고난의 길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약속하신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베드로 한 사람에게 주어진 그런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이 길, 바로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는 이 길에 함께 동참하며 함께 걸어가는 모든 길동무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고 약속입니다.
영어에 보면 synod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synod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교회 대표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하는 대표단 회의를 synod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한 교단을 synod라고 하는 말로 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미국에 있는 미조리 루터교회가 한국에 선교를 해서 우리의 교회가 이제 육십여 년 동안 이 땅에서 루터교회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요. 그 미국 미조리 교단을 말할 때 또 미조리 synod라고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근데 이 synod라고 하는 말의 어원을 보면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헬라어의 맨 앞에 접두사인 syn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syn이라고 하는 말과 함께라고 하는 syn이라고 하는 말과 호도스라고 하는 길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길을 간다. 그래서 syn호도스, 이게 synod라고 하는 말의 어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뜻은 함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뜻이 synod, 또 교회, 대표회의, 교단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특별하게도 이 단어가 오 세기 이전의 기독교 역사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교회에서는요, 식탁을, 한 식탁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 이렇게 말할 때 syn호도스, 그러니까 synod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만찬 공동체를 뜻합니다. 아, 이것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한 곳을 바라보면서 함께 그리스도의 식탁을 나누고 함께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길동무들을 바로 교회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는 이렇게 그리스도와 하나의 몸, 그리고 하나로 섞이고 하나의 반죽이 되어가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가 가르친 말씀과 그 삶이 우리 한가운데서 섞이지 않고 하나의 반죽이 안 된다면 교회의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은 사람이 되셨고 따귀를 맞았고 희생되는 것이 희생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와 뒤섞이고 혼합되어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 성찬 공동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교회의 이름으로 특정한 개인, 특정한 인물이 도드라지거나 하나님처럼 숭배되는 순간 그곳은 정말 위험해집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를 수도 없는 이단들과 사이비, 그리고 얼마 전 광화문 광장에서도 목격했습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언급된 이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의 원래 뜻입니다. 그러니 다른 말로 하면 베드로 위에 베드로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진다고 하는 것을 가만히 상상을 해보면 매우 든든합니다. 왜냐하면 폭풍우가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안정감을 예수님께서는 교회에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아마 주님도 그런 의미로 지금 베드로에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곳이야. 폭풍우가 흔들려도, 폭풍우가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안정감이 있어. 폭풍우가 흔들리는 그곳에서도 안전한 항구처럼 배들이 그곳에 들어와서 충분히 쉬다가 희망을 가지고 다시 출항할 수 있는 곳이 교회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주님께서 그런 기분으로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이 구절만 믿고 이제 교회가 세워졌으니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매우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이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과 함께 연결해 본다면 우리에게는 굉장한 경고가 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이곳, 이곳은 천국 비유의 장이라고 그렇게 불려지죠. 이곳에서는 일곱 개의 천국 비유가 나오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비유가 무엇인가 하니 바로 네 가지 땅에 뿌려진 씨앗 비유가 그곳에서 나옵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 옥토에 대한 설명이 거기에서 나오지요. 그런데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두 번째 씨앗이 뿌려진 땅이 어디입니까? 바로 돌밭입니다. 이 돌밭에 씨앗이 떨어지자 싹이 가장 빨리 나옵니다. 발아가 가장 빠르고 싹이 제일 먼저 텄으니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이곳이야말로 가장 기대가 되는 땅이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 뿌려진 그 씨앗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흙이 깊지 않아서 정오의 태양에 그냥 말라 죽어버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흙이 깊지 않다라고 하는 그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의 이 씨앗 비유를 우리 오늘의 이 복음서 말씀인 마태복음 십육 장과 연결해서 읽어볼 만합니다. 돌밭과 반석을 연결해 보십시오. 어떤 교회가 도드라지게 보여지고 빠르게 성장하고 푸른 싹을 빨리 낸다고 좋아할 일 아닙니다. 자칫 돌밭에 떨어진 씨앗처럼 정오의 태양에 힘없이 사멸할 가능성도 교회에 있다라고 하는 엄중한 경고를 우리는 복음서에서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반석 위에 세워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뿌리가 내려가 있는 땅의 깊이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돌아봐야 됩니다. 실제로 복음서에서는 교회를 말하면서 축복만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위험성도 매우 명확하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삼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방금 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너는 반석이라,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면서 축복의 말씀을 주셨죠. 그러면서 천국의 열쇠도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떨어지지 않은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베드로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사탄이라고 하는 매우 혹독한 질타를 하고 계십니다. 왜요? 칭찬도 좋고 천국 열쇠 받는 것도 좋은데 고난과 죽음이 예고된 예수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 그거는 싫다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내 유익을 위한 교회는 오케이, 그러나 우리가 함께 십자가의 짐을 지고 걸어가는 교회는 no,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런 생각을 품은 베드로를 예수님은 네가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사탄아 라고 그렇게 질타합니다. 복음서 기자가 왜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은 내용을 베드로라고 하는 이 인물을 통해서 투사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읽고 듣고 있는 모든 신자에게 교회가 도대체 무엇인지, 신자는 도대체 무엇인지 깊게 고민하고 묵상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 그거 하나뿐이 뿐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그려지고 있는 이 교회는 사람들의 경험이나 지성에 실, 지성에 신뢰를 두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기대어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식탁을 나누며 같은 길을 함께 걸어가는 곳이 교회라고 우리에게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기억하시고 하고 이 땅에서 우리도 그 일을 위해 섬기고 나누며 우리가 세상의 그리스도가 되어가는 그 목적으로 모인 곳이 교회라고 가르칩니다.
말씀과 성찬을 함께 나누는 길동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곳이죠. 그렇게 교회는 점점 그리스도와 섞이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몸이 된 교회는 자연스럽게 우리끼리의 유익을 넘어서 세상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기도하고 힘을 쓰게 됩니다. 그런 교회, 그런 그리스도인이 복된 교회, 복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마치면서 글을 하나 읽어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천오백이십 년도 글인데요. 선행에 관하여라고 하는 그 글에 나온 내용을 발췌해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읽어드릴 이 글 속에는 교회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교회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런 아름다운 글이 쓰여져 있는데요. 특별히 이 천오백이십 년이라고 하는 시기가 사실은 역설적으로 아름답지 않은 시기입니다. 루터에게도, 그리고 루터와 함께 있었던 이 비텐베르크 교회에게도 사실은 광풍과 같은 시기, 절벽과 같은 암울한 시기가 바로 천오백이십 년이라고 하는 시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다시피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면죄부에 반대하는 구십오 개조 논제로 종교개혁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루터가 로마 교회로부터 엄청난 압박과 그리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오백이십 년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파문 예고장을 받게 됩니다. 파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는 완전한 종교사회였기 때문에 교회로부터 파문당한다는 것은 너는 천국 못 가라고 하는 확증입니다. 아무리 앞으로 무슨 좋은 일을 해도 천국 너는 절대로 못 간다고 하는 그런 고지장이 이제 루터에게 발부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루터 개인에게도 그렇고 루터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 비텐베르크의 교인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 시기는 암울한 시기, 정말 희망이 안 보이는 시기가 바로 천오백이십 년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참 역설적이게도 매우 아름다운 글들이 이 시기에 루터의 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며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말은 교회가 기도해야 할 이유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교회는 회중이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교회에 속한 회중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그분의 긍휼을 간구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때문에 교회의 기도는 언제나 이웃의 아픔을 내 교회의 아픔으로 공감하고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확신 가운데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기도가 없다면 차라리 예배 자체를 없애버리는 게 낫습니다. 만일 교인들이 그저 자기 유익만 채울 기도만 하고 다른 사람을 위한 마음씀이 없다든지 다른 사람들의 궁핍을 염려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집에 함께 모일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교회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로서 세상 전체를 위한 공동의 기도를 드리고 회중 모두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사소한 이것저것을 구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이기적인 기도 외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런 기도를 두고 어떻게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선한 하나님이 받을 만한 교회의 기도가 될 수 있고 그것을 두고 어찌 거룩한 날 회중에 모여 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를 반대하는 모든 일에 대항하여 싸우는 가장 힘센 방법은 온 세상의 생명을 위해 드려지는 교회의 기도입니다. 이것이 땅 위에 세워진 교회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입니다. 이 일보다 더 큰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성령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교회의 공동 기도를 자꾸 외면하고 막아버립니다. 저는 여러분을 부추겨서 기쁘게 교회 건축에 참여시킬 수도 있고 많은 재산을 교회에 바치게 할 수도 있고 노래하고 춤추며 책도 읽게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교회 생활을 신나게 만들 수도 있고 이것저것 예배와 모임을 만들어 많은 집회에 성대하게 참여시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해야만 교회 생활이 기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착각입니다. 이런 일을 했다고 교회의 의무를 수행했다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일을 하면서 과시하느라 정작 해야 할 교회의 기도는 잊혀지고 효력 있고 풍성한 열매가 약속된 교회의 기도가 죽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참된 교회의 기도가 시들해지면 우리는 성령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절대 이룰 수가 없게 되고 저항의 힘을 가질 수가 없게 됩니다. 반대로 바른 교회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비록 우리가 움막이나 누추한 오두막에서 기도한다 해도 우리의 대적자들과 마귀는 기도 없는 대성, 대성당에 운집한 수많은 군중보다 우리를 훨씬 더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모이는 건물이나 인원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 건 눈에 보이는 것과 시끄러운 것만 좋아하는 마귀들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정한 교회의 기도, 우리의 담장을 넘어 온 세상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올려지는 교회의 기도만이 중요합니다. 교회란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모두의 생명을 위해 세워진 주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교회는 어떤가요? 바라기는 이 땅의 모든 교회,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중앙루터교회가 자기 만족 대신 모두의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